MBC다.
MBC다. 라디오를 하러 왔습니다. 라디오를 하러 오다니. 헉, 말도 안 돼.
댕댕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요섭의 꿈꾸는 라디오 91.9 FM4U, MBC FM4U 꼭 청취해 주시고요. 윰댕 씨의 유튜브 구독 바랍니다.
네.
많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거 이제 진짜 영상 맨날 엔딩에 계속 넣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퇴근길.
퇴근길.
깜깜.
와. 이거 뭐야? 이 알록달록한 거 이거 예쁘다. 이거 CJ 거 아니야?
맞는 듯.
여기 다 상암이니까. 아, 맞네. 이거 CJ다.
맞네. 오, 예쁜데.
오. 방송국 가니까 연예인 분들도 많이 보고 신기하다. 그치?
맞아요. 오늘 라디오 잘 끝난 것 같아요.
응, 괜찮은 것 같아. 편집하면 <laughs> 괜찮아. 내가 헛소리한 건 다 잘라버리시겠지? 난 이미 기억이 없어. 내가 뭐라고 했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확실히 잘해주시더라고.
그니까.
뭔가 딱 전문적인 포스가 척척 났어. 연예인으로 사는 기분은 어떤 느낌일까?
어떤 느낌인데요, 연예인님?
<laughs> 나 아니지. 난 연예인이 아니잖아.
알겠어요. 화제 인물님. <laughs> 화제 인물님. 어떤 느낌인가요? 화제 인물이 되면.
글쎄? 실감이 안 나는데요? 사람들이 나한테 왜 사진 찍어달라고 할까? 봐, 신기하지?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빨리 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깜깜해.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새카매서 하트 보일랑 말랑이고.
아, 뭐야? 안 보여?
하트 요렇게 해요.
예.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운전대에서도 하트, 겨드랑이에서도 하트.
운전 집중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집에 와서 떡볶이 먹자.
떡볶이 먹으러 고!
집으로 갑시다, 고고!